모든 사람들은 평등하다, 땅도 골고루 나눠 갖는다 라고 하는 그런 매력적인, 아주 매력적이죠. 그런 안녕하세요, 노랑잠수함입니다. 오늘 소개할 책은 이 책입니다. 조정래의 태백산맥. 지은이는 조정래 씨고요. 해냄 출판사에서 출간된 책입니다. 사실 제가 이 책을 한 서른 살 정도에 한 번쯤 읽었던 것 같거든요. 근데 사실 그때는 그냥 뭐 이런 책도 있구나 정도, 그래서 내용도 사실 잘 기억나지 않았었고요. 그래서 제가 얼핏 기억하는 거는 해방 직후에 혼란한 시절 뭐 이런 정도의 이야기로만 얼핏 기억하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어 제가 요즘에 소설들은 거의 대부분 오디오북으로 듣는데, 밀라 오디오북에 전권이 올라와 있다는 거는 알고 있었거든요. 근데 문제는 분량이 워낙 많다 보니까 이게 종이책 같으면 읽다가 휙휙 넘기기도 하고 이럴 텐데, 오디오북은 사실 그게 잘 안 되잖아요. 그래서 엄두를 내지 못했었거든요. 그러다가 최근에 이제 이것저것 읽다가 보니까 딱히 눈에 띄는 책이 없어서 에이, 이거 한번 읽어볼까 싶어서 시작을 했고요. 거의 두 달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예. 워낙에 이제 뭐 등장인물도 많고 분량도 사실 어마무시하죠. 열 권이면. 그러다 보니까 사실 제가 오늘 이 리뷰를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해서 되게 고민을 많이 했었거든요. 그러다가 음, 제 나름대로 생각한 거는, 일단 제가 이 책의 줄거리를 직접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건 아닌 것 같아서 아예 출판사에서 제공한 그런 줄거리 소개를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출판사에서는 이렇게 줄거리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천구백사십팔 년 시월 전남 여수에 주둔하고 있던 국군 십사 연대 군인들이 반란을 일으킨다. 주동은 좌익사상을 지닌 하급 지휘관들이었다. 여수와 순천이 그들의 손에 넘어가고 염상진을 중심으로 한 민간 좌익들이 벌교를 장악한다. 그리고 그들과 인민재판을 열어 악질 지주를 비롯한 이른바 반동 세력을 공개 처형한다. 하지만 토벌군의 대대적인 진압작전에 밀린 반란군은 산악지역으로 퇴각하고, 벌교를 장악했던 염상진도 안창민, 하대치 등과 함께 입산하여 빨치산 투쟁에 돌입한다. 그즈음 대학생 정하섭은 남로당 상부의 명령에 따라 순천 지역에 파견되었으나 상황이 불리해져 퇴각하면서 고향 벌교로 숨어든다. 그는 마을에서 외따로 지어진 제각에 살고 있는 무당의 딸 소화를 몰래 찾아든다. 소화는 정하섭이 요구하는 비밀스러운 심부름을 하게 되고 둘 사이엔 애틋한 사랑이 싹 트는데, 친일 지주 세력을 기반으로 한 이승만 정권은 지주들이 반대하는 농지개혁을 쉽사리 단행하지 못하고 있는 가운데 많은 지주들은 친척 앞으로 명의 변경을 하거나 남에게 팔아넘기는 수법으로 농지를 빼돌린다. 반면 양심적인 지주이면서 무교화주의자인 서민영은 자기 땅을 소작농민들과 공유하여 협동농장을 세우고 야학을 운영한다. 벌교의 계엄사령관이었던 심재모는 서민영, 김범우 등의 도움으로 겨우 용공 혐의를 벗고 풀려나 태백지구 공비토벌에 투입된다. 심재모의 후임 백남식도 보성과 벌교 산골짜기마다 병력을 투입해 빨치산 토벌에 나선다. 위기에 빠진 빨치산 부대는 적극적인 투쟁에서 조직을 보존하고 살아남는 투쟁으로 돌아선다. 농지개혁이 실시되었으나 농민들의 기대에 미치지 못하고 이승만 세력은 그 무렵 치러진 총선에서 크게 패배한다. 곧이어 육이오 전쟁이 발발한다. 인민군에 밀린 국군은 남쪽으로 후퇴를 거듭한다. 인민군이 남부지방까지 내려오자 별교 경찰은 좌익에서 전향한 사람들로 구성된 보도연맹원들을 모두 소집하여 벌교에서 철수하기 직전에 그들을 무차별 학살한다. 경찰이 떠난 뒤에 벌교는 다시 염상진, 안창민, 하대치 등의 좌익 세력에게 장악되고 그들은 읍면마다 인민위원회와 여성동맹위원회, 청년동맹위원회를 결성하고 이북식 농지개혁을 단행한다. 미군 부대를 탈출한 김범우는 눈속을 헤매다가 인민군에게 체포되고 인민군의 통역관을 맡게 된다. 중국의 개입으로 전쟁은 교착상태에 빠지고 삼팔선 부근에서 대치상태가 지속된다. 그런 상황에서 퇴로가 막힌 인민군과 빨치산 부대는 전남북과 경남 지리산 일대에서 유격투쟁을 계속한다. 후방에서 빨치산 대원들이 입을 옷을 짓는 일을 하던 소화는 발각되어 감옥에 갇히고 그곳에서 아기를 낳는다. 휴전회담이 시작되면서 토벌대의 공격은 더욱 거세지고 빨치산들은 근거지인 해방구를 자꾸 잃어간다. 겨울을 맞아 토벌대는 엄청난 화력과 병력을 동원해 전남북과 경남 지리산의 동계 대공세를 편다. 가혹한 추위 속에서 수많은 빨치산들은 얼어 죽고 굶어 죽고 총에 맞아 죽어가며 시나브로 소멸되어 간다. 하지만 그들은 항전을 멈추지 않는데, 여기까지가 출판사에서 소개하는 태백산맥의 전체적인 줄거리거든요. 아마도 이 책을 읽은 사람들을 만나서 이야기를 나누어 보면, 물론 그럴 기회가 별로 없습니다만, 사람마다 관심사가 다른 것처럼 이제 이 책에 대한 느낌도 평가도 다르다라고 생각을 해요. 윌라는 이제 오디오북을 들으면 다른 사람들이 쓴 짧은 리뷰를 이제 그 읽을 수도 있고, 또 내가 필요하다면 뭐 리뷰를 달 수도 있습니다. 제가 사실 이 책을 읽으면서 이제 간간히 그 리뷰들을 좀 봤는데, 참 눈에 많이 띈 글들이 뭐였냐면, 빨갱이 작가, 북한 공산주의 찬양하냐, 일방적으로 남한을 매도한다 같은 그런 류의 글들이 되게 많았었어요. 어, 사실 뭐 이야기의 전반적인 흐름을 보면 그런 생각을 좀 할 수도 있을 것 같긴 합니다. 뭐 해방 직후 그 이념의 싸움 통해서 결국에 이제 남과 북으로 나뉘고, 그런데 그 시절에 북한이 아주 완벽하게 친일파를 처단했다고 해요. 예. 북한에서 지주 세력들이 진짜 남한으로 피난을 오고 도망와서 북에서 내려온 어떤 신흥 세력이 되어가는 과정들도 나오고 이러거든요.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남한은 북한만큼 그렇게 친일파를 처단하지 못한 것도 사실이죠. 사실 미군정이 시작되면서 오히려 친일파들이 일제시대 때 그들이 해왔던 일들을 그대로 다시 할 수 있었죠. 그러다 보니까 뭐 경찰, 군인과 같은 요직을 두루두루 차지하고 앉았고 했으니까 사실 남한은 어, 친일파들을 처단했다고 볼 수 없죠. 암살이었나요? 그 영화 전지현 나오고 이정재 나오고 그러는 거에 보면 어, 독립군이었다가 전향했던, 전향했다고 얘기해야 되나요? 변절했던 이정재가 여기는 뭐 어디서 여기서 총 맞은 장 보여주면서 그런 장면들도 사실 오버랩이 살짝 되긴 했는데, 어쨌든 그렇게 대부분의 경우 일제시대 때 일제 부역했던 사람들이 해방 이후에 남한에서는 두루두루 요직에 앉고 권력을 잡고 있었고, 사실은 그 여파가 지금 이천이십오 년 지금까지 흐르고 있다는 것도 부인할 수는 없겠죠. 음, 이 책에서, 이 책에서 말하는, 이 책에서 이야기하는 주 무대의 그 시간상에서의 빨갱이 공산주의자, 그리고 지금 이제 우리의 위쪽에 자리 잡고 있는 북한이 같은 이념이라고 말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이 책을 읽다 보면, 아, 지금의 북한과는 정말 차이가 나는구나. 왜냐하면 지금의 북한은 어쨌든 김정은을 위시한 그 권력자들의 어, 완벽한 독재 국가가 되어버렸고, 그거에 반해서 어, 일제에서 해방된 그 시점에서의 공산주의자들은 나름대로 뚜렷한 목적의식을 지닌 그런 사람들이었던 걸로 묘사가 되기도 하고요. 사실 이 책에 이제 소개된 내용들을 좀 보면, 그 공산주의자들은 아무리 작고 사소한 일이라도 대충 처리하는 법이 없고요. 토론을 하고 합의를 하고 이렇게 해서 결정을 하고 문제를 해결을 하더라고요. 그리고 신념을 위해서 목숨을 걸었던 사람들이고요. 사실 그 책의 내용들을 보면서 이 아까 앞서서 말했던 그런 부정적인 리뷰가 달린 것들이 왜 그러냐면 그런 식의 표현들이 되게 많아요. 음, 공산주의자들이 그렇게 합리적이고 뭐 그러면서 목숨도 아까워하지 않고 정말 모든 걸 다 던지고 민족 해방을 위해서 고생하는 그런 이야기들이 되게 많이 나오다 보니까 아무래도 어, 조금은 음, 반감을 가질 수도 있겠지만 지금의 북한 상황을 등치시켜서 얘기할 수는 없을 것 같고요. 해방 직후의 북한은 사실 지금처럼 완벽한 일 인 독재 체제로 자리 잡을 수는 없었죠. 북한 내에서도 김일성을 위시한 몇몇이 권력 싸움이 있었을 것이고, 거기에서 이제 김일성이 자리를 잡은 거겠지만, 그러면서 사실 이 남한 쪽에서는 천대받고 멸시당하던 신분의 사람들이 먹고 살고 싶어서, 사람답게 살고 싶어서, 심지어 거기에서 뭐랬냐면 배고픈 게 싫어서 공산주의자가 된 사람들도 있는 걸로 묘사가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들의 선택은 음, 그들의 입장에서는 이념의 선택이라기보다는 생존의 방법으로 선택됐던 것들이 아닌가 싶은 생각이 좀 들기도 합니다. 사실 이 책에서는 뭐 워낙에 분량이 많다 보니까 그럴 수밖에 없지만 정말 어마어마하게 많은 등장인물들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다 기억도 안 나요. 당연하죠. 그러다 보니까 어, 이 책을 딱 덮고 난 다음에 가장 인상 깊었던 인물을 꼽아라 그러면 저는 사실 어, 외서댁이라고 하는 사람이에요. 이 책에서 소개하는 대로 보자면 외서댁은 처음에는 되게 얌전하고 소극적인 성품, 그리고 가장 전형적인 그 시절의 아내의 모습이거든요. 다만 어, 이렇게 외모가 되게 성적인 매력을 풍기는 거로다가 나와요. 뭐, 어, 남자들을 이렇게 좀 홀리게 만드는 그런 걸 갖고 있는데 본인은 모르는 그런 형 모습으로다가 이제 묘사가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어, 외서댁의 남편이 이제 강동식이 공산주의자가 돼서 이제 투쟁을 하려고 떠나다 보니까 또 집안에서는 뭐 남편의 흔적은 전혀 없어진 거죠. 자식들도 사실은 얼굴도 모를 정도가 되어버렸고요. 그러다 보니까 툭하면 이제 경찰이니 청년단이 이런 데 이제 끌려다니고 남편이 어디 있는지 불어 막 이러면서 고초를 당하기도 하고 그런 모습들이 쭉 나오다가, 그러던 중에 이제 청년단장으로 나오는 이제 염상구라고 하는 인물이 있거든요. 이 사람한테 강간을 당해요. 근데 사실 앞서서 잠깐 이제 염상진이라고 하는 인물을 이야기했는데, 염상진과 염상구는 형제인데 형은 공산주의자가 되고 동생은 좌익 때려잡는 음, 그런 입장으로 다 나오게 되고요. 그래서 어쨌든 염상구에게 이제 외서댁은 강간을 당하는데 한두 번 당하는 게 아니라 꽤 오랜 시간 동안 이제 그런 생활을 하게 되고요. 그러다가 이제 결국에는 염상구의 아들을 임신하게 됩니다. 자식을 임신하게 되고, 그런데 이 책에서 이제 염상구가 외서댁을 이제 회상하는 장면들이 종종 나오거든요. 거기에 보면 결혼을 앞두고도 자기의 신부가 될 여자하고 외서댁을 비교하고 뭐 이런 것들이 좀 나오는데, 거기에서도 그런 표현들이 나옵니다. 되게 외서댁을 성적인 매력이 뛰어난 그런 여자로 묘사를 한 장면들이 나오기도 합니다. 어, 그 외서댁이 이제 어쨌든 염상구의 아들을 임신했다는 걸 알고 저수지인가에서 이제 투신자살을 하려고 해요. 근데 이제 실패를 하고, 그런 다음에 염상구의 아들을 낳게 되죠. 아들을 낳고 난 다음에 어, 염상구에게 되게 큰 돈을 받고, 그 돈을 받아 들고 타지로 나가 살거든요. 그러던 와중에 외서댁의 남편인 강동식이 자기의 아내가 그런 일을 당했다는 사실들을 알게 되죠. 알게 된 다음에 도저히 이대로 못 넘어가는 거죠. 그래서 복수를 하기 위해서 동생하고 같이 이제 염상구를 죽이러 가요. 가는데 정작 자기가 쏜 총에 염상구는 다리를 다쳤나 그래가지고 이제 중상을 입긴 하지만 멀쩡하게 살아나고요. 외려 이제 염상구가 잘 때 항상 머리맡에다가 권총을 두고 자는 걸로다가 묘사가 되는데, 이 염상구가 권총을 쏴서 동생에게 업혀서 도망을 가다가 결국에는 죽는, 염상구가 남편을 죽이고 그 사람의 아내는 강간을 해서 자기 아이들을 낳게 만드는 이런 묘사들이 되거든요. 근데 이제 나중에 자기 남편이 그렇게 죽게 되고 뭐 이런 전반적인 상황들을 다 알게 된 외서댁이 스스로 빨치산이 되기로 결정을 하고 어, 들어가요. 들어가서 보통 이제 그 빨치산들도 여자들은 살림을 하는 쪽에 어떤 부서들에 많이 배치를 하겠죠. 그런데 외서댁은 그걸 거절합니다. 거절하고 나는 전투원이 되겠다라고 해서 아주 혹독하게 훈련을 받게 되고 전투원이 되죠. 그런 다음에 어지간한 남자 대원도 못지않을 정도의 성과를 거두기도 하고, 사실 그런 모습들이 쭉 나오는 거 보면서 시간의 흐름 그리고 이제 하나하나의 사건들 속에서 이 외서댁이 변하는 모습이 참 인상 깊었어요. 자, 이 시절에는 이렇게 소극적이고 이렇게 천상 현모양처일 수밖에 없는 여자도 이렇게 총을 들고 앞으로 나서게 만드는 그런 시절이었구나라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하고요. 사실 이 책에 보면 그 어린 아이들이 좀 많이 나오는데, 그 아이들이 늘상 하는 뭐 이야기들이 뭐냐면 배고파, 밥 줘, 그리고 밥 한 공기 놓고 싸우고, 심지어 자식들한테 밥을 먹게 나눠주고 난 다음에 엄마는 자기 먹을 밥이 부족하잖아요. 근데 나중에 이제 밥을 푼 솥단지인가 바, 뭐 바구니인가를 봤더니 쌀 한 톨이 딱 붙어 있는 거예요. 그거를 빼먹으려고 손가락으로다가 막 긁어내고 이런 표현들도 나오거든요. 그만큼 참 힘들고 가난하고 비참했던 시절이었구나 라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합니다. 사실 뭐 이 책에서 제가 이제 앞서서 외소댁의 상황을 잠깐 얘기를 했습니다만, 어, 등장인물도 정말 빼놓을 수 없는 등장인물들이 많습니다. 어, 염상구의 형이고 정말 철저하게 공산주의자이자 그들의 우두머리 역할을 하는, 그 벌교 그 일대에서 우두머리 역할을 하는 염상진, 일제시대 때 학도병으로 끌려갔다가 거기에서 도망을 치면서 미군에게 끌려가고, 거기에서 다시, 그러니까 미군 포로가 됐던 거죠. 그랬다가 다시 음, 미군 특수부대 훈련을 받게 되고, 그러면서 이제 영어 실력도 되게 뛰어난, 그러면서 우리나라에 투입이 되려고 했는데 그 직전에 해방이 돼버리는 바람에 그냥 예, 돌아오게 된 그런 김동우가 나오고, 동우, 김동우의 형이고 그리고 독립운동가이고 아주 골수 공산주의자인 뭐 김동진, 이런 사람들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친일로 번 돈으로 떵떵거리는 부자들 무수하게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일제강점기 때부터 쭉 경찰 자리에 앉아 있는 사람들, 여기서 보면 되게 허탈하게, 너무 허탈하게 죽었는데 이름이 뭐였는지 기억이 안 나네요. 그러니까 멀쩡하게 논에 이 수출을 하다가 농지개혁을 하게 되면서, 아, 이 논을 빼앗기는 건 너무 부-, 불안한데, 그러면서 보니까 공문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그거 염전이라고 하더라고요. 염전은 또 농지개혁 대상이 아니라는 말을 그걸 보고는 멀쩡한 논에다가 바닷물을 막 갖다 넣어요. 그러다가 그걸 보고 이제 소, 소작농들이 제발 이러지 말아달라, 웃기지 마, 내 눈 갖고 내가 맘대로 하는데 니네 무슨 상관이야, 이러다가 열받은 한 사람한테 낫에 찔려서 길거리에서 나자빠져 죽어버리는 그런 지주도 나오고, 그리고 뭐 사상과 관계없이 아픈 사람들 돌보는 의사도 나오고, 지주의 집안이지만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서 야학을 운영하는 사람도 나오고, 사실 이런 인물들이 되게 그 캐릭터가 뚜렷하게 보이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등장인물들의 캐릭터를 설정하고 성격, 아, 이 사람은 이런 성격이니까 이렇게 했겠구나 싶은 대로다가 쭉 이야기를 끌고 가는 작가의 필력 정말 대단하구나 싶어요. 사실 전 여기에서 좀 인상 깊었던 사람 중에 하나가 누구냐면 김동우, 미국 이제 특수부대 훈련받고 왔다는 사람. 그 사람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는 공산주의자가 아니었어요. 그랬다가 나중에는 공산주의자가 되는데, 그들의 입장에서 보자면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었거든요. 어떤 이유가 됐든지 간에 이 사람 결국에는 변절을 했다. 그래서 나름대로 합리적이다라고 하는 이유로다가 자기가, 어, 지금 속해 있는 상황에서 어떻게 하면 가장 효과적으로 살아남고 생존하고 자리 잡을 수 있을까에 따라서 살짝살짝 움직이는 그런 모습도 좀 보이고 뭐 그렇습니다. 사실 뭐 이 책은 이제 해방 직후에 전라도 벌교를 이제 무대로 시작을 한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쪽 지방의 이야기로 집중이 되기도 합니다. 남북전쟁 터지고 뭐 밀리고 밀리다가 휴전하기까지 전반적인 세월을 좀 담고 있는데, 그러는 와중에 이제 지리산에서 죽어간 수많은 빨치산, 그들의 이야기도 되게 많은 분량을 차지하고, 사실은 거의 대부분 그들의 이야기라고 봐도 되고요. 그들이 얼마나 처절하게 살고 있는지, 겨울철에 동상에 걸려서 썩어가는 손가락 발가락을 어떻게 해결을 하는지, 이런 것들까지 정말 너무 세세하게 묘사를 하니까 읽는 내내 사실 감정이입이 되는 것도 사실이거든요. 게다가 이제 미군정, 미국 군인들, 그 다음에 이승만에 대한 부정적인 묘사가 되게 많아서, 어, 아까 앞서서 제가 이제 그 책에 리뷰하는 사람들 중에 빨갱이 작가 뭐 이런 얘기를 나온다고 했는데, 그런 이야기가 나오는 것도 사실은 그런 표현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그런 게 아닌가 싶어요. 사실 이 책에서 그 한국 군인들이 되게 한심스럽게 나오거든요. 대부분 일제시대 때부터 내려왔던 권력을 세습했고, 그래서 사실은 충성스러운 군인이라기보다는 변절자들인 군인들, 사실은 어, 정상적으로 보자면 다 처단됐어야 할 친일 분자들이 군대를 장악한 모습으로 다 나오는데, 거기에 유일하게 어, 군인다운 군인으로다가 등장하는 인물이 이제 심재모라고 하는 인물이거든요. 계급은 대위고 처음에 대위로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벌교의 계엄사령관으로다가 내려와서 벌교를 다, 이, 다스리는, 관리하는 그런 역할을 하다가 본인이 그렇게 정의롭고 합리적이고 친일파가 아닌 사람인데, 그런 성격이 결국에는 그들을 시기하고 질투하는 친일파, 정의롭지 못하고 권력지고 아둥바둥하는 사람들이 대부분 또 권력자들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들에게 누명을 쓰고 벌교에서 쫓겨나는, 그러면서 이제 한직으로 떠도는 그런 인물로 다 묘사되기도 합니다. 사실 뭐, 어, 분량은 열 권이다 보니까 엄청난 분량인데, 이 책의 주무대는 전남 벌교 순천이에요. 등장인물이 대부분 보면 이제 중요한 등장인물들이 상당수가 아주 진한 전라도 사투리를 쓰거든요. 윌라 오디오북으로 들으면 이게 글로 다 읽는 거하고 다르게 사투리의 느낌도 몰입에 좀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억양이 나오고 하니까, 물론 약간 그 일부 성우의 경우에는 살짝 어색한 사투리 때문에 조금, 어, 약간 좀 간지러운 느낌이 좀 들기도 합니다만, 어, 꽤 몰입하기 좋습니다. 어, 이 책에 의하면 전라도 지역은 대대로 역사적으로 우리나라 최대 곡창지대였다고 해요. 역사적으로도 전라도 지역의 농업이 가장 발달했다고 하고요. 근데 이제 이게 어떤 의미를 갖게 되느냐면, 농사 짓는 사람들은 사실 신분이 낮죠. 그들에게 땅을 빌, 소출을 받거나 아예 뭐 고용해서 땅을 일구는 지주계급은 이제 되게 공고하게 자리를 잡고 있단 말이 되고요. 사실 농사가 잘 안 되는 다른 지역들은 먹고 살아야 되니까 농사 이외에 다른 산업들을 좀 발달시켜야만 했죠. 근데 그거에 반해서 전라도는 어, 땅이 워낙에 좋으니까 농업인구가 많고, 결과적으로 그들은 모두 다 그 자신이 속한 신분에 얽매이는 결과를 낳게 되죠. 해방 이후에 이제 신분제도는 점점 자리를 이제 잃어가지만, 그 땅주인, 즉 지주와 소작인으로 이제 완벽하게 자리바꿈하게 되죠. 그러다 보니까 소작인들은 일 년 동안 열심히 농사를 지어도 지주들한테 줄 거 주고 뭐 빌린 거 갚고 어쩌고 하다 보면 정작 자기네들은 일 년을 먹고 살 수 없는 그런 정도에 이르게 되고요. 그래서 춘궁기라고 하는 얘기를 나오잖아요. 그때가 되면 정말 뭐 먹을 게 없어서 진짜 누렇게 뜬 사람들로다가 표현되기도 하고 막 그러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소작인들이 분노하게 되고, 그 분노가 결국엔 모든 사람들은 평등하다, 땅도 골고루 나눠 갖는다 라고 하는 그런 매력적인, 아주 매력적이죠. 그런 이야기를 듣게 되니까 공산주의자를 선택하는 그런 이제 장치가 되는 것인 것 같고요. 당연히 그렇게 공산주의자가 된 사람들은 분노가 땅주인들에게 향하겠죠. 지주들에게 향하게 되고 그들을 공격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일부 지역은 아예 지주들을 몰아내고 공산주의자들이 땅을 차지하게 되는 거예요. 일정 지역을. 그래서 이 책에서는 그 지역들을 이제 해방구라고 소개를 하는데, 그러다가 남북전쟁이 시작이 됐는데 미국이 참전하기 전까지 우리나라 이 남한 정부는 일방적으로 밀렸죠. 그래서 이승만이 도망을 가잖아요. 그래서 이제 부산에다가 뭐 임시 정부를 만들어 놓기도 하고, 이제 한강대교는 바로 폭발하는 그런 일들까지 발생을 했죠. 그랬다가 나중에 서울이 수복된 다음에 돌아와서 한강이 폭파돼서 피난 가지 못했던 사람들을 북에 부역했다는 이유로 다 죽이기도 하고, 이제 이런 이야기들도 나오게 되는데, 사실 이제 미국의 참전으로 승기를 잡게 된 정부 그리고 기득권 집단들은 사실 공산주의자들은 당연히 공포의 대상이었을 거예요. 자신들을 몰살시킬 수도 있었잖아요. 사실 어, 미국이 참전이 조금만 늦었어도 정말 전쟁의 양상이 바뀌었을 거라는 얘기들도 있고 한데, 당연히 공포의 대상이고 증오의 대상이었을 수밖에 없는데, 문제는 뭐냐면 전쟁에 나가라고 하니까 정작 그들 스스로는 전쟁에 참여하지 않고 그들의 자식들도 전쟁에 안 내보내고 그냥 길거리에 있는 일반 서민들을 잡아다가 전쟁을 내보내요. 거기 보면 그렇게 엉겹결에 잡혀서 끌려서 훈련받으러 가다가 길거리에서 죽는 사람들에 대한 얘기도 나오거든요. 전, 정작 전쟁에 참여는 둘째치고 군복으로 갈아입어 보지도 못하고 죽은 사람들 얘기도 나오거든요. 제대로 먹이지 않고. 그래서 그런 식으로 없는 사람들이 또 총알받이로 나가게 되고, 그거에 반해서 북은 꽤나 제대로 잘 갖춰져 있는 전쟁, 어쨌든 그들이 우리 이 남한을 침략을 했으니까 얼마나 전쟁 준비를 잘했겠습니까? 이제 그런 것들에 대한 얘기들이 나오게 되기도 하고요. 그리고 그 책에 의하면 이런 얘기도 나와요. 돈 있고 권력 있는 사람들은 저 북한이 쳐내려왔을 때 돈 싸들고 부산까지 제일 먼저 도망을 갔대요. 심지어 배 타고 섬까지 숨어 들어가서 안전하게 도망쳐 있었던 사람들도 있었다고 하거든요. 그런 걸 보면 야, 참 저렇게 끈질기게도 살아남는구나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사실 우리가 지금 빨갱이라는 소리를 자주 듣죠. 근데 그 빨갱이라는 소리를 누가 가장 많이 하느냐면, 대체로 보면 보수 집단이 진보 진영을 이제 비하할 때 사용하는 표현이잖아요. 박정희 시절에는 사실 뭐 빨갱이, 간첩, 용공 이러면 그 집안을 풍비박산낼 수도 있는 무서운 말이었는데, 결국에는 이 빨갱이 신드롬의 시작이 해방과 함께 남한의 기득권자들 입장에서는 공포의 대상이었기 때문에 그게 지금까지 면면이 이어져 내려왔다고 봐도 무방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사실 공교롭게도 제가 이 책을 다 읽은 시점이 이십사 년 십이월 중순쯤이었어요. 그러니까 어, 십이삼 계엄 사태가 터지고 그 와중에 이제 이 책을 다 읽었는데, 사실 뭐 우리나라는 그 말도 안 되는 계엄령하고 그 이후의 후유증이 이 리뷰를 소개하는 지금까지도 사실 이어지고 있습니다. 사실 이 책을 다 읽고 난 뒤에 딱 끝나자마자 제가 딱 이 말을 했어요. 야, 어쩌면 이때나 지금이나 달라진 게 이렇게 하나도 없냐라는 생각을 좀 했습니다. 음, 해방 이후에 그 우리나라에서 대한민국에서 친일파를 제대로 몰아내지 못했고, 그들의 기득권이 그대로 자리 잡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우리나라는 꼬일 대로 꼬인 모습이 됐고, 그걸 해결하지 못하니까 지금도 여전히 기형적인 그런 모습의 나라가 돼버린 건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사실 뭐 책 리뷰에서 할 말은 아닌 것 같긴 하지만, 이번 내란 사태가 어쩌면 이렇게 꼬인 실타래를 조금이나마 풀 수 있는, 그래서 그런 자리를 잡게 할 수 있는 그런 마지막 기회가 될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해요. 뭐 상세하게 얘기를 하자면 책 리뷰가 아니라 어, 정치평론이 될 것 같아서 이야기는 하지 않겠습니다만, 의도하진 않았으나 결과적으로 그렇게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좀 들기도 합니다. 이 책은 천구백팔십삼 년 구월부터 월간지 현대문학에 연재되기 시작을 했대요. 그래서 팔십육 년에 일 부 삼 권, 팔십칠 년에 이 부 이 권, 팔십팔 년에 삼 부 이 권, 팔십구 년에 사 부 삼 권 이렇게 해가지고 한길사에서 출간이 됐고요. 그 이후에 이제, 어, 전체적으로 작가가 정리를 해서 해냄에서 다시 한번 출간됐고, 제가 이번에 읽은 건 해냄 거였고요. 제가 어릴 때 뭐 삼십 대 초반 정도에 읽었다고 했었는데 그게 이 한길에서 나온 걸 거고요. 그리고, 어, 지금 읽은 건 이제 해냄에서 나온 거를 오디오북으로 들었습니다. 지금 이제 아리랑을 읽기 시작했거든요. 시간 순서상으로 보자면 이제 일제강점기를 이야기하는 아리랑이 먼저였겠지만, 어, 어쨌든, 예, 태백산맥을 먼저 읽었고, 지금 이제 두 번째로 아리랑을 읽었, 읽고 있고요. 이제 막 시작해서, 예, 그것도 한참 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리랑을 끝내면 마지막으로 한강을 읽어야 되는데, 한강까지 끝내면 올 여름쯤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나름 재밌게 읽은, 그리고 많은 생각을 하게 한 조정래 작가의 태백산맥을 읽고 소개하는 리뷰 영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노랑잠수함이었습니다.